안녕하세요. 저는 성가의 유튜브입니다. 근데 옆에 있는 분은 어, 한이입니다. 지금 한이가 지금 말을 안 하고 있네요. 한이님, 어, 그 뭐지? 그래니 아실래요?
어?
그래니.
그게 뭐야?
지금 로블록스에서 그래니 하고 있거든요.
할까?
네?
할까?
네. 저 먼저 시작했는데 죄송한데 어, 빨리 와주세요. 알았죠?
물 먹고.
땡. 내가 물있던
에이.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그 치마 아 치마는 <laughs> 아니 치마는 그 뭐지? 어 그 하얀색이야. 피 묻어 있는 건가?
안녕하세요.
성가의 유튜브입니다.
한입니다. 오늘은 미친 할머니 할 거예요.
응.
미친 할머니가 어디 있지? 여기 있네. 맞지?
네, 맞습니다.
아, 나 무서운 걸 못 참는데.
무서운 거 아닌데요?
오빠, 잠깐만. 걱정.
네.
나 이거 충전해야 돼. 가자, 가자! 가, 자, 가, 자, 가. 응. 자, 저희는
응.
에어컨도 틀어야 되고요.
응.
있다! 오빠, 나 사십 분에 준비해야 돼.
응.
십오 도로 해놨다. 자, 아니, 미친 할머니 무섭다.
안 무서워요, 이건. 이거 그 뭐지?
어디가?
어 그 뭐지? 혼자 사는 거는 짱 무서웁니다.
어떻게 플레이 눌러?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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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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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전체를. 여기 전체를 나가세요, 빨리.
딴 거 하자.
아, 아이, 그래 재밌는데.
나 못하겠어.
음.
렉 걸려.
아, 내가 안 가리잖아요. 무서워서 그렇지.
나 걸렸어.
무서워서 그렇지.
아니야.
무섭다며.
우리 이거 하자.
음, 그 재미없는데.
재밌다며.
재미없다니까? 이게 재밌다니까?
그게 나왔을라나.
한번 찾아봐.
아니, 거기 밑에만 찾지 말고.
뭐야?
영어로 써봐. 나 영어로 써줄게.
아, 내가.
나 빨리 쓰면 돼. 위에부터 써야 돼, 여기. 큰 거.
어, 뭐야? 어디로 갔어? 한번 줘봐, 비켜봐. 나와서. 잠깐만 기다려.
위에. 여기 있잖아.
이거 아닌데? 달라.
똑같은데?
응? 플레이가 있어, 이거야.
진짜?
오빠, 이쪽에 들어가서 이거 하자.
어? 이거 뽀뽀 같은 거?
아니야, 아니야. 응.
아, 아, 나 지금 못했어.
재밌는데. 어디 있어?
음, 그래, 그거 하자.
그래?
아, 그거 말고 이거. 어.
아니야, 아니야, 오빠. 내가, 오빠 하는 거 내가 찾아볼게.
아니. 이거 하고 싶다고! 이거 하고 싶다고!
없는데? 이거 하자.
없잖아. 어?
바닥이 용암이야.
아, 재미없는지.
이 재밌는데.
너 안 해봤잖아.
나 해봤어.
나 몰라.
나 이거 유치원 때 엄청 많이 했다고. 그러면 다른 거?
잠시만, 내가 일단 이거 들어가서 이어서.
난 이거나 해할게.
아,
아! 자,
오늘은 성, 어, 그, 어, 한이는, 어, 다른 걸 해볼 거예요.
한이가, 한이가 할까?
저는 이거라고, 한이는 이거라고 해요.
마짐 성파이 오빠는 딴 거 하고 저는, 저는 이거 할 거예요. 어? 시작, 시작. 아, 아, 얼마 안 남았어. 어.
이따가는 그 뭐지? 어, 그 뭐지? 선거 유, 어, 그 뭐지? 그 뭐지? 이름 뭐였죠?
아! 저가 죽었어. 아, 그냥 이쪽에서만 있어도 살까? 내가 죽었어. 바보야,
아, 이거 재미없네요. 그 하니티비에 있는 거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빠 빨리 빨리 들어와.
하니티비님, 이거 써주세요. 그거 어떻게 하셨어요?
어, 그냥 들어와. 내가 해줄게.
잠시만요, 잠시만요.
나 얼마 안 남았는데?
어?
나 죽을게. 죽으면 해줄게. 죽으면. 그 오빠 호텔 있는데 들어가.
이거
내가 해줄게. 빨리 빨리 빨리.
호텔?
아니 호텔. 아, 이게 안 돼. 이게 안 돼. 어디 있어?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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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끝. 어, 어디 있어?
내가 할게. 내가 빨리 갈게.
빨리 빨리 빨리. 나 얼마 안 남았어. 어.
그래. 몇 명 남았는데?
얼른.
<laughs> 먹어볼라. 없어!
됐다고?
아닌데? 제가 아니면 이제 안 죽을래.
이거 어떡해. 아, 나가버렸어. 어떡해. 해봐, 이거 해줘.
나 지금 살았어. 아, 그거 아니야. 에?
야, 뭐해.
<laughs> 기다려. 오빠 내 거 좀 지켜줘. 움직이면 안 돼.
알았어. 안 돼! 십이 초! 십 초! 구 초!
뭐야?
팔 초! 칠 초! 육 초! 오 초! 삼 초!
오빠 거 없어.
일 초. 어? 너 죽었어!
왜?
가만히 있어도 돼.
아,
용암이 올라왔어.
안 죽었네.
어, 아까 전에 죽은 거 아니었어?
안 죽는 거야. 살아남은 거야.
아, 마지막에 죽었네. 아, 왜 안 찾아주세요, 요?
몰라. 오빠 내가 이거 해줄게.
으, 치사해, 삐졌어.
해줄게. 진짜 해줄게.
안 해주잖아.
내가 지금 이게
들어왔다!
어?
들어왔다!
뭐?
들어왔다고!
알았어, 나도 빨리 들어갈게.
잠깐, 친구에서, 친구에서 어딨지?
내가 얘지. 나 들어갔어.
잠시만요.
나 들어갔어. 나 들어갔어.
들어왔어?
들어갔어.
그럼 빨리 들어갈게.
어, 나 빨리 들어가, 오빠.
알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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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오빠, 오빠, 오빠. 이쪽에서 해. 이쪽. 오빠 일로 와.
들어왔어?
어, 나 들어갔어.
어, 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우리 둘이 만났다. 아, 나 옷 바꿀래, 옷. 옷도, 아, 이걸로 바꿔야겠다.
바꿔, 오빠.
왜 안 바꿔줘?
안 바꿔줘?
왜? 아, 사는 거야? 일단, 여기 나는 건 나 이거 사야지. 이거. 잠깐만요. 이거 언제 시작해? 언제 시작해? 이거 언제 시작해? 어, 시작했다. 야, 우리 어디 있을까?
우리 나무.
거, 아, 어, 그래. 나무로 쓰자.
나는 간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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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만났어, 갑자기.
어, 알았어. 용암에 올라오는 거 아니야?
올라오고 있어. 근데 왜 나무가 안 타지?
그치?
응.
아, 위로 올라가 주실래요? 저 떨어질 것 같아요.
네.
네, 고맙습니다. 와, 저기 흔들려.
어, 지진 났어.
야, 저기도, 야, 저기도 말은 되네. 야, 우리는 정말 여기 있어.
오빠 올라와.
그래. <laughs>
<laughs> 오빠!
야호!
어, 떨어질 것 같아.
삼 초 남았어.
어!
조금만 기다려.
어!
어!
예!
여기.
Going up!
짠! 환희는 지붕이 없다고 한다.
상관이 있더부터?
나 코인 한 열 개 얻었어.
어디?
코인.
어디? 나 코인 없는데?
어, 옆에 봐봐, 맨 끝에.
아, 여기 있다.
십.
나는 십.
나도.
아, 나 이십인데?
나 십인데?
나 이십인데? 와우! 어, 저, 어, 어디로 올라가야지?
몰라.
아, 나 어디 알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디?
여기 식당.
안 돼.
아, 나무, 나무.
안 돼.
안 돼. 나, 나 죽어, 나 죽어.
나 안 죽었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너 어딨어? 거기 있으면 죽어.
진짜.
나 죽었는데. 어떡해. 아, 이제 좀 있으면 죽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안 돼! 아.
왜?
대가리가 떴어. 봐. 대가리가 떴어. <laughs> 대가리가 떴.
아! 아!
안 돼! 맨유가 좋았네, 맨유.
어?
빨리 들어가자.
에? 어떻게 빼?
요, 저절로 알아서 가게 될 거야.
나 못 나가.
어, 뭐야, 너 어딨어?
나 비밀. 아!
너 나가졌지?
아니? 나 여기.
어딘데, 어디? 어디, 어디, 어디?
<laughs> 나 여기 있잖아, 오빠!
어디? 나 여기 있네. 너 나한테 들어왔지?
어?
너 나한테 들어온 거 다 알아.
나 거기 브이아이피 거기 들어갔다 왔어.
너 몇 퍼야?
지금 몰라. 어, 십자가 올라가.
어, 여기, 여기, 여기.
어, 왜, 왜, 아, 왜 밀어요?
아니야, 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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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데.
아! 나 시작하자마자 죽었어.
아, 진짜?
어, 거짓말 아니고 오빠도 죽으면 안 돼?
아, 나 죽기 싫어. 야, 이거 젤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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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기 싫어!
어?
죽기 싫어! 죽을 것 같아. 야, 저 사람 뭐냐? 저 사람 완전 사기네? 저 사람 돌아다니고 있어. 죽겠다. 죽겠다.
와!
죽겠다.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 뭐야?
어? 하이언.
아유, 나 죽었다.
오빠, 이 문자 보낼래?
나 보여? 야, 나 보여? 라라라라라라라. 아, 오, 살아남았다. 너 코인 몇 개야?
하이.
응?
오빠 안 살아남았잖아.
나 살아남았어. 봐봐. 야, 봐.
오빠 이거 아닌가?
라라라라라라라.
그런 거 알았어? 안 살아남은 줄 알았어.
너 몇 퍼야? 이십 개야, 열 개야?
나?
응.
나 한 개.
어디?
나 열 개.
그리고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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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디 숨을까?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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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숨어야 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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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아, 여기 아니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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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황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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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오! 나 대박! 나 용암에 갔는데!
어. 아, 죽었어? 아, 나 죽었어. 대가리 빠지고.
나 용암에 갔는데 안 죽었어요.
네?
아!
저 죽었어요.
아!
당신 죽었어요?
응. 응. 나 대가리가 떠가지고 있어.
나도.
있잖아. 나는 내 멍청이야.
안녕.
Hi.
안녕.
나 대가리
나 이거. 내가 왜 개부축이야? 너가 개부축이야. <laughs> 왜 대가리?
이제 내 차례는 끝났으니 사요나라. 대가리 박고
자유나라! 자유나라!
사요나라. 대가리 박고 살아라자. 대가리 박고 살아라.
대가리 갖고 살아나와? 대가리 갖고 살아나와가 뭐야?
대가리 박고 살아라자.
야, 저 사람 혼자 나 살아나왔어, 봐. 봐봐. 봤어?
그냥 앉아있으면 좋아, 오빠.
그래?
카트 타는 사람 다 죽어.
그래? 너 알아?
어, 안 해봤어.
근데 앉아있으면 살아?
어, 살을 수도 있고, 운 안 좋으면 죽어.
오빠야, 우리 이제 우리 죽겠다.
안 죽어.
우리 죽어.
잠깐만.
쿵쿵 뛰어, 쿵 뛰어, 쿵, 아, 쿵 뛰어, 헤이. 쿵 뛰어, 헤이.
오빠 죽었어?
왜? 안 죽었네? 어, 쿵 뛰고 있는데. 야, 저 사람 죽겠다.
나 안 죽어.
저 사람들, 아, 저 사람들 안 죽은 사람도 있는데?
죽은 사람이 많을걸?
야, 뭐야, 바퀴 빠진다. 이제 좀 있으면.
봐봐, 나 안 죽었잖아!
말 안 죽었잖아!
나 운 좋아서 안 죽었네.
너, 너 고마워. 너 때문에.
바보, 똥. 나 언제 사람들 탑 만든 적 있는데.
와, 나 타 만들었어.
나 세 개 탑 만든 적 있어. 내가 맨 밑에 있었어, 그때.
나 이렇게.
오, 오.
타 만들자!
와! 방금 탑 만들어졌어.
쟤. 나도, 나도, 나도. 오! 이거 뭐야?
오!
여기 어디지? 이거 어디서 왜?
오!
아, 저기 위네, 저기 위. 너 알아, 여기?
어, 나 해봤는데, 가위지.
안 돼! 야! 오! 나 죽을 뻔했어. 나 피 조금밖에 없어, 봐.
봐봐.
피 조금, 피 조금.
진짜. 난 피 많은데.
나 죽었을 거고, 나 지금 죽을 뻔했어.
여기 있는 사람들 거의 살아남아.
나 근데 용암에서 써야겠어. 나 용암에서 써야겠어.
저기한테 하지 말라고!
나?
오빠 말고.
뭐야, 왜 탑 써졌어? 와! 아! 누가 나 미쳤어!
나 오, 나, 나 사십오 분에 준비할게.
응?
사십오 분에.
사십일 분이구나.
사십오, 사십오, 사 분만 하고. 나 안 죽어.
어, 저 사람 죽는다. 이제 저 사람 죽는다.
오! 살았어! 내가 이름 있어. 보이지?
어, 나도, 나도. 나 이대로 보여줘.
어.
너 몇, 몇이야, 이제?
삼십.
삼십? 사십.
오, 오빠 죽으면 나는 사십 되는 거고.
응. 나 아까 죽을 뻔했어.
어, 이쪽에 그 나무에 있던 사람 다 살아남았어.
그래?
응. 뭐야, 이거 나 아는데?
뭔데, 이게? 아, 이거 못 떨어져?
어.
피해야 돼? 빼면서 내려가는 게 더 좋아? 용암이야, 이것도?
아, 나는 왜 죽었지?
너 진짜 죽었어?
어. 오빠 밑으로 내려와봐. 용암 없어.
있어!
<laughs> 들켰다.
어, 올라온다, 용암이. 아, 나 죽어. 안 돼, 나 죽어. 아, 죽었다.
짝짝짝 따라라. 짝짝짝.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오빠 미안.
깔깔하지 마! 너 나한테 뛰잖아.
알았어. 오빠 사십이지.
어?
오빠 사십이지.
어. 너 삼십.
응.
야, 맨 위에, 맨 위에 올라가는 게 제일 좋았었는데. 야, 이게 뭐야. 아! 아! 어, 이게 뭐야. 왜 빼지?
헐, 한 명만 남았어.
어디 어디, 어, 잘해?
오빠 삼, 삼 만들었다, 삼.
점프 왜. <laughs> 떨어져.
<laughs> 나 방금 누웠어.
올라. 너 올라오면 죽어.
<laughs>
오, 야, 어디가 제일 좋을까?
여기 내가
어디, 어디, 어디?
얘
거기?
내가 제일 좋아.
야, 야, 야. 어, 돌 위에, 돌 위에. 사파? 사파다, 사파다, 사파? 야, 타 볼래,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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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타, 타, 타. 내가 맨 밑에 할래. 너 내 위에 올라와. 너가 내 위에 올라와.
못 올라와.
아니, 왜?
몰라.
죽을까봐.
응.
맞지? 아, 우리 이제 죽는다. 이제 우리 죽어.
미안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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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샷.
아, 오빠 나 옷 갈아입고 나올게.
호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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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샤.
오빠 나 옷 갈아입어야 돼. 나 옷 갈아입고 올게. 오빠 문 열면 안 돼?
알았어. 너 나갔어?
나 죽어. 어?
너 나갔어? 살아남았다! 살아남았어! 살아남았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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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남았다네.
이게 와! 야, 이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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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제 다 사라진다. 어떡해. 사라질까?
오빠!
아?
아,
그래? 왜?
갈대 피워.
아, 그래? 추가, 추가.
근데 오빠 눈높이 시원하니까 눈높이 잠시만 같이 이거 오바마 반티랑 똑같은 반티야.
아, 시원해?
응. 이거 우리 반 반티인데 입었어. 내가 아까 입을 옷이 있었는데 그거 입고 싶은데 꽁쳤거든.
아, 나 진짜 없는데? 아, 진짜 진짜 하고 싶어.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아, 나 죽어, 죽어, 아, 죽어, 아, 죽어, 아, 죽어.
오빠가 죽은 거지, 오빠가 죽은 거지. 어, 오빠 몇이야?
삼십구.
삼십구, 팔 퍼센트 맞네? 난 그래?
나는 이거 적은 거야. 어. 너 죽었구나, 벌써. 너 벌써 죽었어, 안에서. 탑사키! 나 탑 싸울게. 탑 쌌어, 나. 봐봐. 봐봐! 너 나 있지?
어?
너 나 있지?
나, 나, 나 나갔어.
아, 짜란. 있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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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도.
나 나갔는데.
셀피치.
어디?
봐.
아, 나 그냥 가만히 있네.
이거 이렇게 하고, 안 보인 척하면, 안 보인 척하면 짠!
어, 껐어, 그냥.
탑쌓기!
없어.
아! 날 밀어? 탑쌓기! 아, 너 침 뱉고 왔어! 아!
나 안 뱉었어.
침 뱉었어, 너.
안 뱉었어.
뺐다 또.
안 뱉었어.
뺐다 또.
안 뱉었어.
뺐다 또. 뺐다 또.
세 시 오 분에 나갈까?
뺐다 또. 뺐다. 왜?
세 시 오 분에 나갈까?
그래.
너무 좋은데 알아.
그래서 오분에 나가자. 야, 저 찌꺼기를 다 죽었다. 찌꺼기.
오빠만 살았어.
아니?
오빠, 나 엄마 몰래 이거 좀 쓸게.
어? 어? 이거 뭔데?
이거 로션.
이거 뭔데?
이거 로션인데 쓰면 안 돼, 오빠. 몰래 쓰는 거야.
나 말라볼래.
자.
오, 안 무서워. 나 한번 맞아볼래.
냄새도 좋아. 냄새도 좋아져. 그리고 찐득찐득해지지.
말, 뭐? 끈적끈적해진다고?
찐득찐득.
나도 한번 해보면 안 돼, 제발. 조금만.
안 돼.
조금만.
우리 엄마한테, 이모한테 들키면 나 바로 죽어.
안 돼.
아니야.
제발.
이모가 다 벌 수도 있어.
나 다 보지 지금 바느질 하고 있어.
그럼 오빠 이거 꺼.
어? 이거 꺼?
나가. 내가 좋은 거 알려줄게.
잠깐만 끄지 마 이거.
응.
요거 여기 있어.
그거 해다 넣을 거야?
뭐?
그거 다 넣을 거야? 오빠.
나 이거 빼줘. 빼줘 알았지?
오빠 그거 넣을 거야?
어, 이거 네 거야.
어떤 거 넣을 거야? 내가 골라줄게.
어, 너 마음대로 골라줘.
오빠 진주 슬라임 먹고 싶으면 진주 슬라임.
진짜 실래? 어,
오도독에 넣을 거야? 진주에 넣을 거야?
어, 오도독에.
네.
근데 나 두 개 갖는 거야?
아니, 한 개 가져야지. 오도독으로 정했으니까 오도독 가져야 돼.
어?
오도독으로 정했으니까 오도독 정해야 된다.
오도독 뭐?
오도독으로 했으니까 오도독 해, 가져야 된다.
오도독만?
어.
왜? 아니 발라주는 게 아니었어?
어?
발라주는 거 아니었어 그거?
발라줘서 그 오빠가 섞어줘. 내가 섞어줄게.
아, 내가 섞을래. 내가 섞을래. 어, 네.
꺼내세요. 제가 정해주겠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끈적끈적해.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난 끈적끈적하는 게 좋은데.
자, 어떤 걸로 하실 겁니다?
언제? 어, 제일 끈적끈적한 건 뭐예요?
네, 이겁니다. 이거랑 이것 중에 한 가지입니다.
제일 많은 거요. 제일 끈적끈적한 거.
제일 이게 제일 끈적끈적한 거.
어떤 거요? 요거요?
네.
그럼 요거 해주세요.
제가 넣어주겠습니다.
잠시만요.
섞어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섞어줘야 돼요. 꼭 제가 섞어줘야 됩니다.
섞어주지 않으셔도 되죠.
섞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이거 못 가져와요.
제가 섞을래요.
이거 두 개 중에 한 개는 섞을 수, 혼자 섞을 수 있는 겁니다. 이거, 이것 중에 한 가지는 혼자 섞을 수 있는 겁니다.
제일 끈적한 거.
없어요.
진짜?
다 끈적끈적해.
이것도?
응, 이것도 끈적끈, 이것도 끈적, 이것도 끈적.
다 똑같아?
응.
나 이거.
그거 안 돼. 너무 끈적끈적해.
알겠다.
자, 제가 골라서 섞어주겠습니다. 이거는 혼자 안 할 수 있고, 이거 두 개는 하, 이거 선택했으니 이걸로만 해주시고, 이거 두 개 중에 이거, 이거는 손, 손님이 혼자 먼, 혼자 섞는 건데, 손님이 이걸 선택해서 이걸로 해드리겠습니다. 혼, 제가 섞어주겠습니다.
응.
뭔데? 봐봐.
뭐야? 똥 싸는 거 같아. 아니, 시 싸는 거 같아.
이거, 이거 엄마 거다.
그래?
끈적끈적한다?
끈적끈적해 더?
응. 이건
이게 제일 끈적끈적해 아니면 이게 제일 끈적끈적해 아니면 아까 전에 이게
몰라, 다 끈적끈적해. 이거 물르면 더 좋아질까?
아 진짜 한번 맞아보라.
끈적끈적했지?
아니?
똑같아?
응.
그러면 긴급 추가 해야겠군. 아, 아, 이게 제일 비상의 용품입니다. 섞어주는 셀 수도 있으니 이건 섞어줘요.
아니 섞어주고 저거 할게요.
네.
아자, 당신 해주세요.
섞어주는 거 내가 젊은인데.
섞어주세요.
이렇게 해주고.
말랑.
오, 말랑말랑.
아, 난 끈적끈적하는 게 좋은데.
말랑말랑에다가 끈적끈적한 게 좋지. 근데 나 눈높이 뭐 하고 가는지 알아?
응? 똑같은데?
어? 다른데? 달라.
어디?
더 찐득찐득해졌어.
아주 좋아. 아, 이거 아주 조금인데?
그래?
아주 조금 끈적끈적했는데?
이거 더 탱탱해졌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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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말고 이걸로 넣어줄게.
이거 왜 이렇게 끈적끈적해? 야, 이거 더 끈적끈적해?
어, 이건 내가 섞어줄게.
야, 나 끈적끈적하는 게 제일 좋아. 끈적끈적해, 끈적끈적해. 야, 벌써 나 또 죽었어.
몇 시야?
응? 지금 오십이.
오십이?
응.
그러면 몇 분 후에 가는 거지? 칠 분 후.
그래.
어? 잠깐만, 오십이, 칠 분. 구! 이에서 오를 가려면 칠 아니고 오를 가려면.
늦었어. <laughs>
아! 몰라.
늦었지?
응. 아니? 몇 분이라고?
오십이 분.
몇 시?
두 시.
다행이네.
오십사, 아, 오십, 아니, 오십삼 분. 아, 오십오 분.
오십오 분?
응. 따, 땡. 오십삼 분이야, 한, 오십삼 분이야, 오십삼 분.
십 분 후에 가야 돼. 그래? 그럼 몇 분 후에 가야 돼?
예.
응? 응? 이모 오면 바로 넣어야 돼.
응?
이모 오면 바로 넣어야 되네.
뭐야, 이게?
야.
이게 뭐야, 이게?
전 몰라요.
안 끈적끈적해요, 여러분. 안 끈적끈적해요.
근데 오빠 나는 이거 바풍 잘 되는데 오빠는 왜 안 돼?
몰라.
봐봐.
<laughs> 왜 저는 왜 이거 안 돼요? 아니, 왜 안 끈적끈적한데?
집에서 물 많이 넣어봐.
여기서 물 많이 들어요.
안 돼. 지금은 넣으면 통이 없어지기 때문에 넣는 건 안 됩니다.
아, 왜요?
그거 몇 분 후에 가야 돼.
어, 좀, 좀만 더 열어주시면 안 돼요? 지금 뭐 하는지 보게.
그럼 이 개 반으로 나눠서 만져.
어?
이 개를 반으로 나눠서 만지자고.
아, 만지려고. 난 집에서 만지고 싶다고 그러지.
오빠 알지? 나 몇 분 후에 태권도 가는 거?
어.
거기서 오빠 말썽 피우기 안 선서 선서해야 돼.
네. 어.
오빠도 선서.
선서.
말썽 피우지 않기.
말씀 풀지 않기.
내 말 잘 듣고, 응.
너 말 잘 듣기?
사부님 말이나 관장님 말 잘 듣기.
알았어, 잠시만. 여보세요. 나 지금, 어, 그 뭐지? 교회, 아니, 어, 좀 있으면 교회 가야 되는데. 집에? 나 지금, 어, 동생 집인데. 어, 나 시간 없는데. 시간 없어요. 알았어요. 네. 네. 에지마트 쪽으로 갈 거야?